선생님 질문 있어요. 네, 여러분 한 주 동안 어떤 질문을 사실 해주셨는지 우리 이은경 작가님과 함께 오늘은 여러분들의 고민 상담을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선생님 질문 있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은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작가 선생님.
네.
네, 이 코너에선 사실 작가님이라고 하기가 그렇고 선생님이라고 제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아무거나 편하게 불러주세요.
네.
네.
네, 사실 지금 역대급 방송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 그 낮에도 우리 이제 작가님하고 작가 선생님하고 전화 통화를 했지만 아침에 제가 9시에 나가서 지금 돌아왔습니다.
아, 네.
밖에서 일을 보고요. <laughs> 네, 방송 준비가 네, 오늘 또 10시에 우리 작가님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아, 바쁘시네요.
오늘 10시에 이름하여 초등맘 홈쇼핑이라고요. 최초 방송을 합니다.
어, 아, 뭐예요? 뭐 팔아요?
오늘 뭐 파냐고요?
<laughs>
이제 잠시 10시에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23만원에 상당히 어린이 친구 그 알러지 케어 되는 친구 세트를 단돈 5만원에 오늘 팔 예정입니다.
뭐 그런 것도 해요. 우와.
네, 안 했었는데 이제 오늘 <laughs> 처음으로 저기 이제 우리 사실 저희 초등맘 그 카페를 뒤에서 이제 물심양면 지원해주신 마이하우스 여성 CEO 대표님께서 계신데 오늘 저하고 차 한잔하는 시간에서 제가 요즘 유튜브 방송을 한다고 하니까 안 그래도 봤다고 하시면서 요런 거 한번 나중에 진행해보고 싶습니다 했더니 당장 하죠 뭐 이러면서 <laughs> 하셔갖고 네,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고요.
음, 네. 아,
자, 일단은 우리 작가 선생님도 사실 두 초등학생이 있기 때문에 동등하게 예, 요거 손만 좀 빠르시면 가능하시고요. 네.
네.
<laughs> 일단은 지금 코너를 좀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 어머님들이 이건 정말 항상 물어보는 거죠.
<laughs>
성교육 언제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이거 정말 고민이거든요.
네.
특히 뭐 여자 아기일 때 아빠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남자 아기일 때 엄마가 하기는 어떨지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 오늘 여기와 관련돼서 우리 작가 선생님께 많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먼저, 사실 너무 궁금해하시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 이제 부분이라서 제가 한번 이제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준비한 이제 시간인데요. 사실 말하자면 저는 성교육에 대해서 전문가도 아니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던 부분도 아니라서 사실 제가 뭐라고 딱 이렇게 좋은 말씀을, 도움이 될 만한 아주 좋은 말씀을 드릴 자신은 없는 그런 분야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저도 역시 해봤고 또 고민하시는 부모님들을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한 번쯤은 말씀을 드리는 것도 그래도 혼자 고민하시는 것보다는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했었고요.
네.
먼저 어머님들이 언제쯤 가장 고민을 하시냐면, 저학년은 일단 이제 그냥 지내시다가 3학년 말 4학년 중반 정도 되면은 특히 이제 남자아이들 어머님들부터 이제 고민을 좀 시작을 하세요. 아무래도 남자친구들이 성적인 곳에 더 노출이 많이 되고 성적으로 더 관심이 이제 많고 빠른 아이들의 경우에는 4학년이지만 5학년, 6학년 정도의 발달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머님들이 늦었나라는 생각이 들기 전에 사실은 미리 조금 마음의 준비는 하고 계시는 게 좋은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접근을 하는 방법이라고 한다면 아이가 궁금한 게 생기잖아요.
그렇죠.
아이가 궁금한 게 생길 때 물어볼 때마다 그때를 그냥 넘기지 마시고 짧게든 길게든 상관없으니까 아이가 궁금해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잘 대화를 풀고 그때 그때 이렇게 넘어가면서 아이의 이제 관심도가 높아졌다고 생각될 때를 아이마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남자아이들 성교육은 3학년에 시작하세요, 4학년에 시작하세요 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보시면 같은 학년 친구들 중에서도 너무나 아이들 발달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거는 생일이 빠르고 늦은 걸 떠나서 그리고 또 신체 변화가 아니라 아이들 정신 연령에 따른 또 변화가 많기 때문에 자기 아이를 이제 보시고 어머님들이 아, 우리 아이가 뭔가 관심이 좀 유난해진 것 같다. 혹은 우리 아이가 이제 알고 싶어하는 것 같다. 혹은 뭔가를 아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때 그걸 바로 캐치할 수 있는 게 우리 엄마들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엄마들만 사실은 정확한 시기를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엄마들은 불안한 마음에 이제 친구들, 엄마들이랑 서로 고민을 나누는데 사실 그 같이 고민을 나누는 비슷한 연령의 부모님들 사이에서도 우리 애는 아직 전혀 관심 없던데? 라는 반응이나 혹은 또 저 집 아이는 내가 말하지 못하지만 그쪽 집의 그 아이는 사실 너무나 많은 것을 이미 알고 있어서 그 친구가 다른 친구들한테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다더라 하는 그런 험담 비슷한 얘기들이 막 들려올 수도 있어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어머님들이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하고 다니는 행동들을 우리는 잘 또 알 수가 없잖아요. 정확하게.
그렇죠.
왜 하는 말이 나만 모르고 애 엄마 당사자만 모르고 다른 엄마들은 다 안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이게 이제 성적인 부분도 하나의 그런 이슈가 될 수 있더라고요. 우리 아이가 이제 뭐 어떤 그런 이제 조금 자극적인 영상물을 접했을 때 이거를 부모님한테 오픈을 하지 않고 학교에 가서 자랑삼아 친구들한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내가 뭐 그거 봤는데 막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면 그 얘기들이 이제 이 아이에 관한 어떤 이제 험담의 하나의 주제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나중에 알고 굉장히 속상해하시는 부모님도 본 적이 있는데요.
음, 네.
자, 아이들이 저학년 때 정도에는요, 이제 어머님들 너무 잘하고 계셔요. 사실은 너무 잘하고 계시는데 생식기의 정확한 명칭이나 그다음에 우리 몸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하고 남자 여자가 차이가 난다, 이런 내용들은 물론 아이들도 잘 알고 있지만 한 번쯤은 성폭력 예방 차원에서 또 이제 짚어서 이야기를 3학년 때 정도까지는 지나치지 말고 꼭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음, 네.
이제 아무리 우리 아이는 좀 어린 편이야, 우리 아이는 조금 늦어요, 우리 아이는 아직 순진한 편이에요 라고 생각이 된다 하더라도 4학년에 접어들었고 4학년, 5학년, 6학년, 뭐 6학년은 당연히 이제 그렇고요. 4학년 정도 되면요, 이제 아이에게 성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임신과 출산, 그리고 성폭력 예방 및 대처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짚어줄 필요가 있어요.
음,
이거는 이제 여자아이들은 엄마가 해주면 더 좋고 편안하고 남자아이들의 경우는 아빠지만 우리가 그럴 수 없는 현실이 더 많잖아요.
그쵸.
사실은 엄마가 아들의 성교육을 해줘야 되는 이 상황이 되게 많이 생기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그랬을 때 조금 자연스럽게 접근을 하는 방법이 있다면, 우리가 아이랑 초등학생 아이들이 어떤 일이 있냐면 너무 좋아하는 영화를 볼 때 12세 관람가인 영화가 있는데 이것의 경우 성인이 동행을 했을 때 관람을 허용을 해주는 영화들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영화를 보면은 이게 12세 관람가이기 때문에 조금 진한 애정 표현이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그렇겠죠.
예를 들면 키스를 하거나, 네, 같이 침대에 누워있거나 하는 장면들을 이제 아이랑 같이 보게 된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랬을 때 이제 막 억지로 아이 눈을 가리거나 그 부분에 대해서 모르는 척하고 넘어가지 마시고요.
음,
그런 기회를 찾았을 때, 저 서로 이제 같이 영화 보고 기분 좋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그거를 하나의 이야기의 소재로 삼는 것도 자연스러우면서 또 이제 그 이후 단계의 성관계를 설명을 할 때, 이후 단계 성교육을 진행하실 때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지난번 영화에서 그때 그 장면 있었지, 기억나? 라고 하면서 좀 자연스럽게 들어가셨으면 좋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쑥스러워하지 않는 부모의 그런 당당한 모습. <laughs> 부모님이 어디까지 어떻게 설명해줘야 할지 모르겠어서 우리도 자신이 없잖아요.
음, 그쵸.
성교육, 자식한테 성교육을 처음 시켜보잖아요.
네.
우리 초등 엄마들은.
그쵸.
네, 우리한테도 처음인 일이지만 태도에서 아이는 많은 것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아이가 질문을 했을 때 뭘 그런 걸 궁금해해 라고 다그치는 게 아니라 너 그런 거 어디서 봤어? 너 그거 누구한테 들어봤어?
음,
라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지 말고요. 아, 그런 것도 들었어? 오, 어디서 그런 거 들었어? 그거 되게 중요한 건데, 이제 그런 거 궁금해. 그리고 이거 알면 되게 재밌어. 그리고 더 많은 것을 너가 알게 될 거야. 언제든 궁금한 거 있으면 엄마한테 얘기해. 라고 엄마가 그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계시고, 내가 성장하고 있다라는 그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아이한테 그런 태도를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좋고, 일단 그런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태도, 아이의 성장을 칭찬하고 축복하는 등 하는 그런 태도가 되게 중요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이가 이제 5학년, 6학년 정도 되면 사실 여학생, 남학생 가릴 것 없이 우리나라 현실은요, 지금 교실의 현실은 6학년 아이들끼리 서로 자기가 본 야동을 공유하고 있거든요.
네. 음.
공유하고 그거에 관한 얘기를 교실에서 쉬는 시간에 해요. 자기들끼리.
아.
이거는 학군 상관없고요. 동네 그런 거 상관없고 6학년 교실에서 너무나 지금 흔하게 그냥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모든 아이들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아이들의 숫자가 6학년 1년 동안 굉장히 많이 늘어나거든요.
네.
그래서 직접 보지 않은 아이들도 친구들이 보고 있다는 건 알게 되고 친구들의 대화를 듣기만 하더라도 아, 대략 이제 아, 이런 이런 영상이 있구나 혹은 이런 이런 상황이구나라는 걸 알 수밖에 없는 현실이에요.
음. 네.
근데 그걸 이제 집에 와서 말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죠.
엄마들한테는 얘기하지 않죠.
네. 얘기하지 않고 그걸 이제 계속 숨기고 다만 친구들끼리는 너무나 편안하게 공유가 되는 상황이라는 거를 어머님이 조금 미리 아시고 계시는 게 좋으세요.
음.
우리 아이는 아니에요 라고 이제 생각은 하실 수 있고 실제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 우리 아이도 그럴 수 있어. 우리 아이도 봤을 수 있어. 자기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뭐 어떤 그런 의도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런 영상물에 노출됐을 수 있어라는 전제하에 아이를 생각을 하시고 그렇다면 어떻게 아이에게 이제 긍정적인 방향으로 그 이후의 상황을 이끌어 줄 건지를 예상을 하시는 게 훨씬 어머님한테 좋으신 상황이에요. 어머님들이 아니요, 저희 아이는 그랬을 리가 없어요 라고 부정하고 있는 게 오히려 아이한테 해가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하고, 그런 것도 저는 이제 주변에서 많이 봤는데, 성교육을 이제 그룹으로 아이들을 따로 강사님을 모셔서 이렇게 그룹 성교육을 시키시더라고요.
음. 네.
부모가 직접 이렇게 말하기 쑥스러운 부분들을 아이가 엄마랑 단둘이 앉아서 얘기하는 것보다는 친구들이랑 편안한 분위기에서 그룹을 짜서 이제 그 성교육 관련 단체에서 나오신 선생님이 아주 재미있게 알차게 성교육을 <laughs> 딱 시켜주시고 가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친구들이랑 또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그런 것도 조금 아이에게 소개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사실은 어머님들이 다들 고민하고 걱정은 하시지만 사실 이거를 꺼내놓고 이야기하기는 참 쉽지 않은데 우리 선생님께서 이렇게 얘기해 주셔갖고 오늘 많이 이제 좀 알게 되셨을 것 같고요.
네. 네.
우리 수정님은 선생님 너무 예쁘세요 하고 얘기 주셨고요. 네.
아, 거기 사진 띄워져 있죠?
네, 네, 네.
<laughs> 저 그 사진 진짜 인생에서 제일 잘 나온 사진이에요.
아, 그런가요?
예쁘게 봐주세요. 네.
저도 이렇게, 실물도 예쁘세요.
<laughs> 실물은 달라요.
제가 만났잖아요.
<laughs> 실물과 다른 거 아시잖아요, 반장님.
이렇게 겸양하시는 거고. <laughs> 아, 실물은 더 예쁘셔갖고, 네. 우리 형님은 오늘, 우리 아이는 상상을 못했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저도 우리 선생님께서 얘기를 해주시지만, 아이들은 사실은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고, 아이들끼리 공유하고 있고, 다만, 부모님에게 혼이 날까봐, 오히려 지나친 간섭을 받을까봐 말을 안 하고 있을 뿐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는 이 사춘기의 춘이 우리 그 옛날로 조선시대로 치면 춘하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봄춘이 아니라 이 춘하, 야한 생각을 하는 시기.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아니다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도 하지 말라고 해도 더 이 상상력이 많이 일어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 선생님 상담해 주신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이제 대놓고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또 선생님도 얘기해 주셨고 우리 어머님들도 얘기해 주셨지만은 이런 성교육을 상담하는 센터도 있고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좀 더 오히려 적극적으로 오픈해서 이렇게 많이 아이들과 이런 상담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좋고 중요한 주제로 같이 해주신 우리 이은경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다음 주에도 또 더 좋은 질문으로 우리 어머님 상담 해주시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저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우리 선생님
<laughs> 네.
책이 저희가 언제쯤 나온다고요?
아, 책은요, 제, 뭐, 가장, 글쎄 이게 책이 뭐 늦어도 1월 초에는 나오는 상황이고요.
네.
네. 네, 뭐 이제 시기에 따라서는 12월 말에 이제 나올 가능성도 있고, 아마 늦어도 1월 초에는 어머님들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네, 여러분 이은경 우리 작가 선생님하고 정말 알토란 같은 책을 준비했거든요.
<laughs>
특히 이제 이 책을 여러분들이 많이 구매해 주시면 저의 인지세가 모두 어려운 친구들, 우리 재능 있는 친구들한테 장학금으로 가니까요. 여러분 이번에 나오면 좀 많이 구매해 주시고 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laughs> 네, 작가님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 방송에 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laughs> 네, 방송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 작가 선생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